Hello everyone! Let's go to the Sky on 5 Dining in Jeju Shinhwa World. Let's go! <laughs> 와, 입구에는 예쁜 디저트류들이 가득해요. <gasps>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이어서 샐러드류와 신선한 음식들. <laughs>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신선한 해산물과 음식들 먹어볼게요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신선한 초밥들 그 자리에서 주문하면 한 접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맛있는 바닷가재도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드셔보실래요? <laughs> 깜짝 출연 옆에 선생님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정말 신선하고 맛있었어요. <laughs> 계속해서 잘 먹겠습니다. 먹을 게 너무 많죠? <laughs> 너무 먹을 때는 항상 행복하답니다. 느끼할 무렵 와인도 한 모금. <laughs> 이것도 한 입. 와우, 너무 <laughs> 맛있어요. 먹어도 먹어도 너무 잘 먹어요. 먹느라고 정신없는 와중 직원분이 카트를 끌고 오셨어요. 바로 테이블 옆에서 프랑스 정통 방식으로 크레페를 만들어주신대요. 와, <laughs> 바로 앞에서 불꽃쇼가 나요. 와, 신기하죠, 여러분? <laughs> 그럼 이제 완성된 크레페를 맛볼까요? 제주 감귤향이 가득한 크레페. <laughs> 이제는 맛있는 디저트, 한라봉 모양의 푸딩. <laughs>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마카롱. 쫀득쫀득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드셔보세요. 앙. <laughs> 여러분 사랑해요. <laughs> 오늘 제 생일 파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 <laughs> 참, 한 가지 더. 드디어 구독자 300명이 넘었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Bye. <laughs>